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신입사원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아 정말 가성비 최고 짱짱인 차입니다. 네, 이 차량 상세 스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만 천 킬로미터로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차량 가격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차량 가격 전국 최저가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판매를 진행 중입니다. 이 차량 천삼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또 많이들 물어보실 텐데요. 사고차 아니냐, 혹은 용도 이력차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두 개 다 전혀 아닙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또한 하부 또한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등급은 모던 테크 등급으로 나와 있습니다. 모던 테크 등급이 이제 요 코나 모델 중에 최고 상위 트림에 속해 있는 이제 옵션이고요. 또 안에 내부 옵션 또한 풍부하게 또 들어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외판부터 위쪽부터 보시게 되시면 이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안테나가, 네, 안테나가 살짝, 네, 샤크 안테나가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부터 이제 썬팅도 까진 부분 없이 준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보닛 부분, 이제 프론트 범퍼 부분, 그릴까지 정말 최상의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확실히 연식이 연식인 것만큼 뭐 어디 색깔이 달라졌거나 단차가 있거나 그리고 뭐 사고조차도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컨디션 하나는 정말 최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색깔 부분에서 아, 좀 별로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또 블루 투톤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부담이 되는 색상은 아니네요. 또 젊으신 분들이 많이 이제 셀럽분들이 많이 또 찾으시는 색상이죠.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확실히 이 년밖에 안 된 차량이다 보니 굉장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휠 상태 같은 경우도 뭐 생활의 장기스만 이렇게 남아있고 이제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살짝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살짝 문콕이 있다는 점, 이 점 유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앞타이어 휠과 다르게 뒷타이어 부분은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뭐 실기스조차도 안 보이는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뭐 일절 깨진 부분이나 기스나 있는 부분, 네, 제가 지금 정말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네, 일절 기스도 없고 깨진 부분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썬팅 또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여시면, 자, 요게 이제 또 소형 에스유브이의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죠. 그 깔끔한 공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그냥 간단한, 뭐 이제 저도 낚시를 참 좋아하는데 그냥 간단한 낚시 용품 정도 이렇게 담아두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을 보시면 네, 삼각대 하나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안쪽을 열어보시게 되면 이제 간단한 취공구들, 안쪽에 보시면 이제 침수 흔적이나 뭐 실리콘을 바른 흔적 등은 전혀 없습니다. 확실히 연식 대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크게 문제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맨날 하고 있는 이제 테스트죠. 간단한 테스트. 신차급이지만 이제 하부 서스펜션 또 테스트 한번 차량을 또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 보시면 자, 이렇게 바로 복원되는 모습. 아직까지도 뭐 현역입니다. 정말 준 신차급 네, 서스펜션 보실 수 있고요. 휠 상태 또한 조수석 쪽과 동일하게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이 열, 일 열 그리고 운전석 쪽 휀다까지 보시면 네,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좋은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앞타이어 트레드 또한 조수석과 동일한 점, 이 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외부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굉장히 깨끗하죠. 확실히 오래 모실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 드릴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또 내부 시트 상태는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연식이 이제 짧은 차량인 만큼 굉장히 깨끗하고 우는 것도 없는 정말 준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자, 이렇게 시트 상태도 한번 알아보셨을 텐데요. 또 내부 옵션, 옵션에는 어떤 게 있는지 또 한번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차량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엔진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를 넣어주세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실 키로수가 구만 천사백구십오 킬로미터로 이제 또 하나 메리트가 있는 게 신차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신차 보증이 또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엔진 경고등이나 뭐 일절 경고등 하나 없고 뭐 알피엠이 떨린다던가 뭐 엔진 소리가 이상하다던가 그런 부분은 일절 없습니다. 좌측부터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그리고 뒷열 윈도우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그냥 거의 이 년밖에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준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후방 감지기 버튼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고, 에이치유디 버튼, 그리고 미끄러짐 방지 버튼 이렇게 on off 버튼 있고요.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쪽 보시면 또 가볍게 이제 볼륨 조절하고 통화하실 수 있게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운전하실 때 장거리 운전하실 때 편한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등이 있겠네요. 센터 fascia 쪽 쭉 보시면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제 또 팔 인치 네, 순정 내비로 또, 또 금액을 투자하셔가지고 좋은 또 내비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네, 준신차기 때문에 굉장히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요. 사운드 테스트도 어, 네. 사운드 또한 굉장히 잘 나옵니다. 밑으로 보시게 되시면 이제 공조기 버튼, 제가 춥기 때문에 히터를 한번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놓고, 어, 네. 시간이 예열도 안 해놨는데 한 삼 초 정도 있으니까 금방 따뜻한 바람이 나오네요. 네. 어, 또 잘 되고, 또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십이 볼트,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이제 AUX 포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 차주분께서 사용하신 거 그대로 남겨 드릴 테니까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어봉이 참 아기자기합니다. 네, 기어봉이 이제 둥근식으로 되어 있는 기어봉이고, 이제 후방 카메라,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이게 경유차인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연식이 짧다 보니까 오, 되게 휘발유나 고급 차량만큼 너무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네, 너무 부드럽게 넘어가고, 튕김 현상이나 뭐 엔진 소리가 조금 달라진다던가 뭐 그런 건 일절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좌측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이제 바꿀 수 있는 또 버튼 있으시고요. 운전석, 조수석 삼 단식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밑쪽으로 이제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이제 경유차니까 또 정지했을 때 시끄럽게 안 하기 위해서 이제 오토 스탑 버튼 많이들 사용하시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어, 완전 새 건데요. 어, 엄청 빡빡하게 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쪽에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나 차량 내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셨을 텐데요. 또 차량의 심장이죠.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코나 차량 엔진룸 개방해 봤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나 엔진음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어, 연식도 짧고 확실히 상태가, 엔진 미션 상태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뭐 벨트 튀는 소리 일절 없고요. 뭐 노킹 소리도 전혀 없었습니다. 경유차 대비 굉장히 정숙한 엔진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 또 최저가로 나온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제조사 보증까지 들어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깨끗한 가격으로 좋은 매물들 많이 갖고 올 테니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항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신입사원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